샹그릴라 three bedroom을 같이 한번 소개해 드려 볼게요. 빠바바밤. 전반적으로 들어오면 왼쪽 거실에 있는 부분과 오른쪽 룸이 하나 있는 곳이 있습니다. 방은 총 세 개 있습니다. 들어오자마자 이렇게 guest room이 있고 화장실이 있고 방 하나가 오른편 사이드에 있습니다. 이쪽은 아마 더 수트라는 빌딩 high street 끝자락 부분이 view가 있고요. 금고가 있고 행거, 그 다음에 욕실이 있습니다. 욕조도 있고 샤워부스도 있습니다. 이렇게 오른편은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, 이렇게 보면 수납장 같은 것이 좀 있어서 뭐 가방 같은 거 넣어도 좋겠네요. 캐리 가방. 이렇게 들어오면은 거실이 보입니다. 거실은 그래도 꽤 넓어서 사 인 가족이 지내기에는 좀 무리 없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쪽은 통창으로 되어 있어서 high street view가 보입니다. 저 멀리는 사실 바다도 보여요. 호텔의 수영장, 테니스장, 연회장과 로비가 이렇게 보입니다. 육 인용 테이블이 있고 소파와 티비, 그 다음에 데스크가 있습니다. 또 정면으로 보이는 데가 kitchen이 있고, kitchen도 kitchen과 이렇게 island 식탁으로 준비되어 있어요. 그다음에 냉장고가 있고 전자레인지와 커피포트, 그 다음에 뭐 토스트기, 정수기, 밥솥, 오븐 등이 있고 뭐 그릇 같은 것도 다 있어요. 냄비 그릇, 볼이 있고 컵이 있고, 아, 식기세척기도 있었네요. 뭐 여기도 이것저것 수납할 곳이 많이 있어요.
그래서 이제 거실을 따라서 오른쪽으로 가면 아떼 maid helper room이 있습니다. 이렇게 작게 침대가 하나 있고 helper도 옷장이 있고 이 문은 막혀 있고요. 그다음에 helper의 욕실, 그다음에 샤워 부스, 그리고 세탁기와 건조기가 이렇게 있습니다. 그다음에 방, 다른 방 하나가 이제 같이 double bed로 있고, 저희 애들이, 아이들이 둘이다 보니까 bed를 두 개를 놔줬어요. 여기도 마찬가지로 아까 보셨던 것처럼 high street 방향. 채광도 좋아서 낮에는 햇빛이 잘 드는 것 같아요. 각 방에 이렇게 티비가 있고 옷장이 있고 데스크가 있습니다. 건너편에는 이 방을 위한 욕실이 또 하나 있고요. 욕조가 있고 변기가 있고, 여긴 샤워 부스는 없네요. 그 다음에 master bedroom, 여기는 화장대가 있고 여기도 옷장이 아까 거보다는 좀 더 큰 것 같으네요. 마찬가지로 큰 욕실이 있습니다. 샤워 부스와 욕조, 그다음에 세면대까지. 샹그릴라의 레지던스의 쓰리 bedroom입니다. 반대편이 저희가 살고 있는 빌딩이죠.